살찌는 맛이지?
그럼 다 먹을게 내가.
알았어.
여러분, 집에 스팸 하나쯤은 다 챙겨두고 사시죠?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스팸 스페셜입니다. 먼저 스팸 잡채부터 시작합니다. 우선 당면을 불릴 건데요. 이렇게 생수통 윗부분을 잘라낸 다음에 긴 당면을 3시간 정도 두시면 이렇게 부들부들해진답니다. 약간 고무줄처럼 생기기도 했고요. 그리고 스팸 한 통을 다 쓸 겁니다. 탈탈 털어서 적당한 크기로 길쭉길쭉 준비해 주시고요. 이 양파와 당근도 얇게 얇게 채 썰어 주시면 벌써 재료 준비가 다 끝난 겁니다. 불을 켜시고 팬은 올리시고 기름은 좀 넉넉히 넣어주신 다음에 스팸 먼저 볶겠습니다. 기름이 좀 많아 보이나요? 아닙니다. 당면이 들어가면 저 기름을 다 흡수한다는 거. 나머지 채소들도 함께 넣고 shake shake 볶아준 다음에 간장 3스푼 정도를 넣어서 기본 간과 맛의 풍미를 줍니다. 설탕도 1스푼 넣어주십시오. 미원 한 꼬집은 필수입니다. 어느 정도 볶아지면 당면을 넣어주시고요. 센 불에 빠르게 shake shake 볶아주십시오. 언제까지 볶냐고요? 저렇게 당면이 부드러워질 때까지 볶아주시면 다 끝난 겁니다. 이제 불을 끄시고요. 아까 그 많던 기름 다 사라졌죠? 그러니 다시 참기름과 후추를 넣고 풍미를 up 시켜준 다음에 깨 빡빡 뽀개서 넣어주시면 이제 다 된 거예요. 중국집에서 시켜 먹던 그 잡채밥보다 훨씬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? 왜냐면 내가 직접 만들었으니까요. 완성컷 찍느라 살짝 불어버렸어요. 아, 이런 젠장. 자, 한 입 넣어보니 아, 약간 붙었을 뿐이지 불진 않았어요. 맛이 완전 아주 맛있습니다. 여기까지 스팸 잡채밥이었고요. 그럼 다음 요리는 고등어 스팸 조림입니다. 스팸과 고등어 조림이라니 말도 안 되지요? 하지만 먹어보면 정말 맛있답니다. 채소는 이렇게 대충대충 깍둑깍둑 썰어주시고요. 스팸은 야 빨리 나와 이 새끼야. 적당한 크기로 듬성듬성 썰어주시면 됩니다. 먼저 무를 깔아주시고요. 양파를 넣어주신 다음에 생고등어 필요 없습니다. 고등어 통조림 뚝 따서 국물까지 몽땅 넣어주시면 됩니다. 여기에 썰어둔 스팸을 잘 골고루 올려주신 다음에 <laughs> 양념도 고등어 양념 조림 사셔서 그냥 부어주기만 하면 이제 거의 다 된 거예요. 너무 간단하지 않나요? 하지만 맛은 깜짝 놀라실 맛이라는 거 기대해 주시고요. 파도 이쁘게 올려주신 다음에 약 5분간만 끓여주시면 됩니다. 스팸도 고등어도 이미 다 익은 거니까요. 자, 이제 먹기 좋게 냄비에 올려주시면 고등어 스팸 조림이 완성되는 겁니다. 보이시나요?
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? 전 이거 처음 해먹어보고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. 이렇게 스팸과 고등어가 찰떡궁합이었다니 왜 진작 몰랐을까요? 그렇죠. 입가에 번지는 미소, 바로 이 맛입니다. 고등어가 질릴 때쯤 스팸도 하나 넣어보면 이거 고기 맛도 났다, 생선 맛도 났다, 그냥 밥이 그냥 쑥쑥 들어갑니다. 거기에 국물은 또 얼마나 진하고 맛있는지 아십니까? 저렇게 국물을 먹으면 숟가락 하나에다 고등어 올려서 먹으면 그냥 다이어트 끝이랍니다.
진짜 존나 맛있게 먹는다 진짜.
자, 이제 세 번째 요리는 스팸 계란전입니다. 먼저 청양고추를 쫑쫑쫑 썰어 주시고요. 스팸 한 통을 몽땅 뜯어서 다 넣어줍니다. 그냥 스트레스 풀릴 때까지 빡빡빡 다 뽀개주면 됩니다. 후라이팬에 기름을 올리시고 아까 섞어두고 으깨둔 스팸과 청양고추를 마치 전을 하듯이 넓게 넓게 펴서 대충 대충 듬성듬성 구워주시면 됩니다. 자, 어느 정도 구워지면 그 위에 계란을 까서 살포시 올려주시면 되는데요. 아까 듬성듬성했던 부분에 계란이 들어가면서 꽉 잡아주는 겁니다. 이제 아시겠죠?
안 익은 흰자 먹으면 비오틴 결핍돼가지고 머리 빠지거든.
뭐 흰자만 먹어도 된다고?
비오틴 결핍돼서 머리 빠져.
비오틴?
어, 비오틴.
토치로 조져줄까?
어?
토치.
어, 그래.
자, 어쨌든 수다 떠는 사이에 다 익었습니다. 그 위에 후춧가루 뿌려주고 매운 고춧가루도 뿌려준 다음에 통깨까지 잘 뽀개갖고 빡빡빡 뿌려주면 다 끝난 겁니다. 이게 다예요. <laughs> 너무 놀랍지 않나요?
좋아, 좋아. 좋아. 아우, 완벽하다. <clears throat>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
빼내고.
여기다 파스타 볶아야지. 뭐 있어?
없어.
어? 이거 버리려고 이거를 그냥.
없어.
어?
이거 어차피 혼자 다 못 먹어. 계란이 5개인데.
아, 이거? 하루에 계란 5개는 먹어도 죽진 않아.
스팸 한 통.
하루에 스팸 한 통 먹어도 죽진 않아.
1일 1스팸?
<laughs> 1일 1 스팸하게 만드는 스팸 계란전이 완성돼버리고 말았습니다. 노른자 툭 터트려서 먹으면 그냥 아우 정신을 잃을 것 같아요. 거기에 맥주가 빠지면 안 되겠죠. 크게 잘라서 입에 넣고 싶었지만 여기에 라임즙이나 레몬즙, 식초나 트러플 오일까지 올려 먹는다면 그냥 기절하실 겁니다. 절 믿어보세요. 자, 이제 드디어 시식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입 입에 넣으면 그냥 끝장나겠지요. 살찌는 맛이지?
그럼 다 먹을게 내가.
알았어. <laughs> 정말 스팸 한 통에 계란 5개가 들어간 거의 2000칼로리나 되는 이것을 혼자 다 처먹. 아유, 저 새끼 맥주 잘 먹네. 아유, 어쨌든 술까지 정말 위대하십니다. 프랑스까지 가서 미슐랭 처먹고 다닌다는 새끼가 아 정말 존나 잘 먹네. 우와, 진짜 진짜 다 먹었네요. 리스펙. 오늘은 스팸으로 할 수 있는 3가지 요리를 모아봤습니다. 집에 모셔둔 스팸들 그냥 구워만 드시지 마시고 저 따라서 정말 맛있게 쉽게 간편하게 여러분도 만드실 수 있습니다. 왜냐고요? 아무나 요리니까요.